안녕하세요. 리치부부로 돌아온 리치커플입니다. 이번 영상은 리치부부가 된 우리의 신혼집 랜선 집들이입니다. 우리 신혼집은 2003년에 준공된 24평 구축 아파트예요. 서울에서 집 구하기 아주 힘들었어요. 영끌을 했기에 인테리어에 돈을 많이 쓸 수는 없었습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 여기저기 견적 비교는 물론 수소문 끝에 조금은 먼 지인께 인테리어를 부탁드렸고 인건비와 업체가로 자재비만 드리는 조건으로 모든 건 우리가 알아보고 계획했어요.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몸으로 때우며 반셀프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처음 해보는 인테리어라 걱정도 되고 어려웠지만 욕심을 내려놓고 실패 없는 우드앤화이트 컨셉의 그린을 포인트로 만들자라고 중심을 잡고 인테리어를 계획했습니다. 알아보니 인건비며 자재비며 안 오른 게 없어서 24평 기준 거의 4천만 원의 예산을 잡아야 하는데 리치커플의 신혼집은 샤시 포함 올 리모델링 총 예산은 약 3,200만 원이 들었습니다. 나름 아주 아주 만족하는 금액입니다. 그럼 리치부부의 피땀 눈물이 담긴 24평 신혼집 랜선 집들이를 시작합니다. 우리 집 포인트 컬러는 딥 그린이기에 현관문 필름을 딥 그린으로 선택했어요. 신발장 하부는 띄워서 센서 등을 넣었습니다. 현관 타일은 더러운 것이 안 보이도록 테라조 타일로 결정했어요. 신발장은 마이너스 신발장을 골랐고 가운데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중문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결국엔 중문을 하기로 결정했고 작은 집이라 미닫이 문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우드입니다. 중문을 열면 보이는 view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복이 들어오라고 달 항아리 액자를 걸었습니다. 그 아래는 신혼집답게 결혼사진 앨범으로 포토존을 만들었어요. 우리 집 거실 view예요. 원래 원하는 색깔의 마루가 있었는데 3월까지 품절이라고 해서 그냥 장판을 깔았습니다. 덕분에 100만 원 이상 아꼈어요. 요즘엔 타일처럼 나오는 장판이 많아 장판을 선택하는 것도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등박스는 과감히 없애고 모두 매립등 조명을 설치했어요. 조명 계획이 진짜 어려웠어요. 결과적으로 매립등만으로도 충분히 밝은 조명을 잘 설정했습니다. 소파는 남편의 희망사항인 리클라이너 소파를 샀어요. 가운데 홈바도 있어 실용적이기까지 해요. 여기서 TV도 보고 책도 보고 신문도 읽곤 합니다. 소파 앞엔 65인치 TV가 있어요. TV는 고민 끝에 반매립으로 계획했고 TV선을 깔끔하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제 로망인 다운라이트 간접등도 넣었습니다. 이걸 위해 머리 싸매고 설계도를 그렸고 이 허접한 설계도로 반매립 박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스위치도 비싼 건 10만 원이 넘더라고요.
모든 곳에 비싼 스위치를 할 수가 없어 거실 벽면에 딱 하나만 르그랑 엑셀을 설치했답니다. 인테리어는 뭐든지 예쁠수록 비싸니까 현명하게 현실과의 타협이 필요합니다. 거실 확장부에는 우리 집의 자랑이자 우리 부부의 로망이었던 wood slab이 있어요. 이곳에 앉아 맛있는 것도 많이 해먹고 블로그 포스팅도 하고 책도 읽고 신문도 읽고 이제 스타벅스를 안 가도 되어서 좋아요. 이 wood slab도 대략 가격이 100만원에서 120만원인데 저희는 조금 기스 있는 상품을 재가공해 받아서 60만원에 구입했습니다. 입구 바로 옆방은 옷방 겸 서재예요. 남편이 서재를 꼭 갖고 싶다고 해서 방을 쪼개 앞쪽은 옷방, 뒤쪽은 서재를 만들었어요. 작은 공간을 쪼개서 활용하니 깔끔하진 않고 옷장도 부족해요. 덕분에 옷을 사고 싶은 생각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시스템장 한쪽 벽을 막아달라고 요청했고 옷방을 뒤로 넘어가면 이런 비밀의 공간이 나옵니다. 놀라운 건 이 방에 있는 책상과 의자는 당근마켓에서 10,000원에 구입했고 책장도 당근마켓으로 5,000원에 구입했습니다. 인테리어 중 욕실이 제일 어려웠어요. 타일도 맨땅에 헤딩이라 얼마나 고민했는지 몰라요. 예산 문제로 국산 타일을 골랐는데 수입 타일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니 만족합니다. 상부장과 선반을 우드색으로 골라 화장실도 우드앤화이트 인테리어입니다. 소통의 부재로 조적 젠다이도 못 쌓았고 졸리컷도 못해서 너무 속상하지만 대신 비용 절감했다 생각하고 흐린 눈으로 사는 중입니다. 반셀프 인테리어의 단점이 아마 소통이 어려운 것이 아닐까 싶어요. 저 대신 제 계획을 말해줄 사람이 없으니 일해주시는 모든 분들과 하나하나 소통해야 하니까요. 장이 부족해 양변기 위에 상부장을 하나 더 달았는데 이건 디스플레이 상품을 싸게 달라고 해가지고 4만원에 가져왔습니다. 리치 부부의 안방입니다. 헤드를 딥 그린으로 포인트를 준 스웨이드 재질의 침대입니다. 화이트 침구로 호텔 느낌을 냈고 사이즈는 슈퍼킹입니다. 조명은 전구색 COB 조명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냈습니다. 참고로 우리 집에 주광색 쨍한 조명은 없습니다. 반대편에는 서랍장 겸 화장대가 있어요. 안방도 수납장을 우드로 선택해 우드앤화이트 인테리어를 만들었습니다. 처음 이 집을 보았을 때 가장 헉 했던 부분은 주방이었어요. 소꿉놀이 하는 주방처럼 너무 작았거든요. 우린 주방 뒤에 작은 방을 터버렸고 그곳을 냉장고장 겸 다이닝 룸으로 쓰기로 결정했어요. 우리 집 주방 역시 우드앤화이트 인테리어입니다. 리바트 주방이고 상부장은 무광 화이트, 하부장은 카멜 오크색이에요. 제 보물 1호를 소개합니다. 냉장고 고민으로 밤을 지샌 적이 있었는데 결국 고른 건 LG 오브제 컨버터블 냉장고, 냉동고 one door, 김치냉장고 3도어 세트입니다.
우리 집에서 가장 비싼 솔방울 조명입니다. 평소엔 주방에서 밥을 먹으려고 작은 식탁을 놓았는데 컴퓨터 하는 작업실로 사용 중이에요. 여기서 밥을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주방 옆 뒷베란다 보조주방 자리에는 소형 가전들을 놓았답니다. 주방에 공을 들인 결과 친정 시댁보다도 우리 집 주방이 제일 넓어요. 덕분에 우리 둘 다 살이 쪄서 요즘엔 소식 중입니다. 앞뒤 베란다는 따로 공사를 하진 않았고 깔끔하게 탄성코트 페인트를 다시 칠하고 기존의 장에 화이트 필름을 붙였습니다. 인테리어를 하면서 현실과 이상 사이에 많은 번뇌가 있었고 밤을 지새 고민한 적도 있었지만 처음 생긴 우리의 공간에 무척 애정을 가지고 집순이 집돌이가 되어 살아가고 있는 리치 부부입니다. 앞으로 이곳에서 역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리치 부부의 랜선 집들이를 마치겠습니다.